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극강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16년식에 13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신차 출고가 대비 78%나 감가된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 신차 출고 당시 700만원가량 추가 옵션을 넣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기아 자동차의 더뉴 K9 3.3 GDI 이그제큐티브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이 K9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으로 정말 엔진 미션부터 외관 상태까지 정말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신차 출고 당시 700만원가량 추가 옵션을 넣은 차량이기 때문에 앞차와 간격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안쪽에는 양통풍 열선 시트, 차선 이탈, 후측방 감지 센서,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정말 옵션까지 가득한 차량으로 준비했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연식 대비 정말 짧은 키로수 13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1000만원 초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영상 기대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더뉴 K9 3.3 GDI 이그제큐티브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2016년 6월에 등록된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이 더뉴 K9 차량 특별 할인가로 준비한 금액 1290만원, 1290만원에 이 더뉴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더뉴 K9 차량 하면 가장 출고가 많이 되었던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쪽도 보게 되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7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이랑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골프백 4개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휀다까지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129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더뉴 K9 차량의 외관 상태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1인 신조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도어 트립 쪽에 전동 시트와 1, 2번 슬롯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햅틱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유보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 우측편으로는 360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오토 홀드 기능, 가운데 쪽으로는 DIS jog 셔틀부터 뒷좌석 리어 커튼, 카메라 view 버튼, 스노우 모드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dark wood gray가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데 어디가 벗겨지거나 변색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와 간격이 조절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부터 트립창 컨트롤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차선 이탈 시스템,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시스템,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13만 6,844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 유리창 쪽도 비춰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9 차량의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 쪽도 비춰드리면 수동식 선블라인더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armrest 쪽에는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walk-in 시트, 리어 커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는 뒷좌석에서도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3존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쪽에는 앞좌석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뉴 K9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더뉴 K9 3.3 GDI 이그제큐티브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2016년 6월에 등록된 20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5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제 카성비 중고차에서 특별 할인가로 준비한 금액 1290만원, 1290만원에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로 관리까지 정말 잘 되어 있는 더뉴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